네, 안녕하세요. 시골에서 힐링하는 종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로 여름 상추가 삼십삼 일차가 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어제 그 환풍기 달았던 거에 전선 작업을 시작했고요.
푸른 들판에 햇살이 비쳐 가족과 함께 웃음이 가득해.
확실히 달아놓으니까 바람이 불고 시원했습니다. 어, 이제 위에 부직포 덮고 환풍기 틀면서 여름을 버텨내면 될 것 같습니다.
상추를 키우며 하루를 보내고 소중한 순간들 즐기고 있어.
어, 이번 여름이 얼마나 더 더울지는 모르겠는데 잘 버텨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힘내겠습니다. 화이팅!
바람 따라 흘러가는 이야기, 우리의 녹사와 행복한 꿈, 매일매일 새롭게 피어나는 이곳에서 나의 마음을 담아 종철이의 노래가 울려 퍼져. 힐링의 시간 함께 나누자. 정겨운 맛과 따뜻한 미소로 우리의 삶을 노래해. 저녁이 오면 모여 앉아 손수 만든 음식 나누고 소박한 이야기들 꽃 피우며.